제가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다 보니까 성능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 아니면 의심이 간다라고 하면 패스하고 다음날 매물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아니, 중고차를 구매를 하는데 이보다 좋은 이렇게 의심 가는 매물을 패스시켜 드리는 그런 딜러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게 기똥차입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지, 고객님 예산에 맞는 차가 경매장에 출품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그 밑에 보면 제 거 블로그 링크 있으니까 블로그 타고 들어오셔서 제가 정성스럽게 포스팅한 내용들, 경매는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한두 번 정도만 읽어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게 정성스럽게 상세하게 작성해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똥차 신진현지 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출고가 있어서 저희 지사 안산에 나와 있는데 뒤에 보이는 차량, 이 차량이 오늘 출고 차량입니다. 본 차량 가솔린 차량 아니고 그랜저ig 하이브리드 매물입니다. 19년 4월 마지막 모델이죠. 19년 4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가 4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색상 보시는 것처럼 tan brown 색상이고요. 단순 교환 없고 키로수가 짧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등급은 exclusive입니다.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괜찮고 등급도 높고요. 이 차량 어떤 상태인지 기똥차가 보여드리면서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하이브리드입니다. Exclusive 등급이고요. 19년 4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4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경매장에서는 백판넬 판금이 있어서 사고 차량이라고 고지를 했지만 기똥차가 현장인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 백판넬에 아무런 흔적이 없었습니다. 경매장 같은 경우는 클레임 때문에 성능을 상당히 과도하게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직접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실제 사고가 있는지 다 체크해 드리니까 그런 부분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대략 100만 원 정도 잡혀 있기는 했는데 단순 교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출고 가격이 4,050만 원 정도 합니다. 동일한 차량 지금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찾아보시면 2,800만 원 이하 매물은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경매장 시작가가 2,275만 원이었고 기똥차가 2,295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상당히 기분 좋은 금액 맞습니다. 이 정도면 칭찬 받아도 됩니다. 칭찬은 어떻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해주시면 기똥차가 상당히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 누유 하나도 없었고요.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때 누유 없다라는 거 성능지 제가 지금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60% 정도 남아 있고요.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축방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41,745km고요. 전체적인 내장재 상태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제가 점검할 당시에도 흡연 냄새 없었고요. 실내 오염이라든가 시트 까짐, 해짐 이런 부분 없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드려서 낙찰돼서 현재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설치해 드렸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부터 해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부터 모든 옵션, 편의시설 상당히 잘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무엇보다 상당히 좋은 금액에 낙찰돼서 현재는 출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90% 정도 남아 있고요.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실내 클리닝으로 내장재 상태 훨씬 업그레이드 될 수 있게 끌어올려 드렸고요. 엔진 오일까지 다 교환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차 받으시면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는 충주에 계시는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동일한 차량을 사는데 나는 매매시장 가서 2,800만 원 이상 되는 차량을 구매를 하겠다. 아니다. 나는 기똥차한테 연락을 해서 2,200, 300에 동일한 차량을 구매하고 싶다. 이거는 사실상 질문거리가 안 되잖아요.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어떤 용도에 따라 특색적으로 차를 구매를 하시겠지만 지금 차량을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색상 같은 경우 흰색이라든가 검은색 당연히 좋기는 하지만 tan brown 자체도 관리하기가 상당히 용이하기 때문에 차량 선택하시고 옵션도 제가 미리 상세 정보 전해드렸을 때 이 정도 옵션이면 충분히 내가 만족하면서 탈 수 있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상당히 기분 좋은 금액에 낙찰받고 지금은 모든 과정 마무리돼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소유권 이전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이렇게 경매를 이용하면 좋은 장점들이 있지만 단점도 당연히 존재를 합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예산을 정하고 차종을 정했지만 고객님이 원하는 차량이 경매장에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조금 있어요. 그 부분만 어느 정도 조금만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상태 좋은 차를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경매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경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차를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라 경매장에 나오는 매물을 다이렉트로 고객님한테 소개시켜드리는 도매 시장의 시스템을 고객님한테 다이렉트로 알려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장점이냐, 저희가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다 보니까 첫 번째로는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다 보니까 성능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 아니면 의심이 간다라고 하면 패스하고 다음날 매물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아니, 중고차를 구매를 하는데 이보다 좋은 이렇게 의심 가는 매물을 패스시켜 드리는 그런 딜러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게 기똥차입니다. 그거 생각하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상태 좋은 차 찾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지, 고객님 예산에 맞는 차가 경매장에 출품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그 밑에 보면 제 거 블로그 링크 있으니까 블로그 타고 들어오셔서 제가 정성스럽게 포스팅한 내용들, 경매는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한두 번 정도만 읽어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게 정성스럽게 상세하게 작성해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기똥차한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기똥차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